오늘 할아버지한테 해드릴 요리는 삼계탕인데, 이게 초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면서도 몸보신하기에 제격인 삼계탕을 오늘 만들 건데, 하나 추가한 게 있다면 엄나무를 추가를 했어요. 요거 넣어가지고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닭을 손질을 할 건데, 저도 이거 오늘이 두 번째여가지고 좀 버벅일 수 있는데 인터넷 찾아가지고 해보는 겁니다. 일단은 여기 뒤에 꽁다리 부분을, 꼬리 부분을 잘라야 된다 하더라고요. 여기가 지방층이 좀 많이 있는 부분이라 가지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얘를 일단 제거를 해주도록 할게요. 제거를 해주고 돌려서 안쪽 보면은 안쪽에 기-, 지방이 되게 뭉쳐있는 부분이 있는데 얘도 제거를 해주도록 할게요. 껍질은 놔둡니다. 껍질이 음식이기 때문에. 아, 그거 껍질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<clears throat> 날개 앞에 부분 여기도 잘라줍니다. 이거 먹으면 풍 걸린대요. 이제 이러면 닭 손질은 일단 끝.
주영세끼.
지금 아까 그 재료들 넣고 닭을 넣고 지금 한 삼십 분가량 삶았는데 얘를 한번 뒤집어 줄게요. 냄새가 지금 엄나무 때문에 엄나무 향이 지금 엄청 가득 지금 부엌을 다 감싸고 있어요. 장난 아닙니다 지금. 이 상태로 또 계속 푹 우려낼게요. 소금, 나물, 깻잎 무침, 볶음김치, 완성된 백숙 발라드릴게요. 살이 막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막 뜯겨져, 뜯, 어, 뜯겨져 나가요, 여러분. 와, 육수 우려낼 때 한 삼십 분, 그리고 한 닭 넣고 한 시간 반 정도 삶았어요, 여러분.
깻잎에 싸먹으면 맛있어.
좀 씹이 잘했다. 좀 씹이 잘했어. 새끼를 내가 먹어봤니까 빵 먹어봤니까.
소금불. 아니, 밖에서는 생각나면 엄나무 백수 해가지고 이런 거 겁나 비싸게 먹잖아. 사, 오만 원?
음, 뭐.
아, 완전 좋아. 거의 한 숟갈 정도 먹었지. 여기다가 할아버지 엄나무 넣었어요, 엄나무.